2020년 9월 20일 오후 10시 10분, 우리 준혁이 태어난 날은 10월 10일인데 10시 10분에 우리 준혁이 첫 유치를 뽑아 보겠습니다. 자, 말뚝 매듭으로 열심히 맸고요. 이거 보이시죠? 흔들흔들 흔들흔들 보이세요? 이거 흔들흔들 흔들흔들 보이시죠? 우리 준혁이 잘할 수 있지?
응.
응?
아빠 살살 빼줘.
응, 아해. 아, 준혁이 누가 제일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니리 디리리리리리.
우와, 준혁아!
<laughs> 준혁이 봐봐.
안 아파?
아, 이게 봐. 우리 준혁이 이빨 너무 잘 빠졌어요. 준혁이 인생 첫 이빨이야.
아, 안녕, 이빨아.
박수! 아이고, 거즈를 물려주자. 최고! 우리 아들. 좋았어.
괜찮은 거 맞아? 응. 우리 준혁이가 많이 아빠 때문에 피나군요.
괜찮아요.
그래도 이렇게 심하게 피가 나니까 너무 불쌍해.
준혁이가 뭐냐? 준혁이 오빠지.
준혁이 오빠가 너무 불쌍해요.
전채원 너도 이제 곧 뽑을 건데요. 팍! 이렇게 뽑을 건데요. 준혁아 어때? 안 아프지 하나도?
응.
준혁이 이제 멋진 남자로 거듭날 거야. 아주 용감했어.
뿌잉뿌잉.
뿌잉뿌잉. 최고. 좋았어. 사랑해요 우리 준혁이.
난 안 했는데 그랬는데?
준혁아 괜찮다고 여기 보고 인사해줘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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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엄마 저쪽 읽어줘.
자, 여러분들 저희 아이 첫 유치 빼는 거 잘 보셨죠? 혹시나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아이 치아에 어떻게 실을 묶었는지 궁금해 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방법 알려드리려고요. 자, 요게 이제 실이라고 보고 요렇게 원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똑같은 원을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 첫 번째 원을 이 두 번째 원 위로 그냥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원이 합쳐지죠. 이거를 아이 이빨에 이렇게 걸고 양옆에 요 끈을 당겨 주시면 돼요. 자, 제가 실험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요 매직 뚜껑 요거 손으로 열기도 조금 버겁죠. 자, 이거를 이 뚜껑을 아이 치아라고 생각하고 요렇게 넣습니다. 넣고 양옆에서 이렇게 당겨 주시는 거예요. 쭉 요렇게 당기고 당기고. 자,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양옆에서 이렇게 힘있게 당겨져서 절대 빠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빼볼게요. 하나, 둘. 너무 쉽게 빠지죠, 여러분? 혹시 아이 치아가 많이 흔들리거나 아이 치아 이외에도 요 매듭법이 이제 말뚝 매듭인데 실생활에 쓰실 일 있으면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